안녕하세요. 스포츠 수업 이효주 선생님입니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저번 시간에 심폐소생술에 대해 알아보았죠? 이번 시간에는 건강과 체력관리 파트 중 헬스 상체에 관한 수업을 할게요. 오늘 배울 것은 교과서 학습 내용 살펴보고 그 다음에 상체 운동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상체 운동은 삼두, 이두, 삼각근으로 나눠서 배워볼게요. 건강과 영양. 어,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고 가급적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당분이 포함된 음료보다는 물을 많이 마시도록 해야 돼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점심시간에 안 먹는 친구들 많죠? 점심 꼭 챙겨 먹어야 합니다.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된 식품을 즐겁게 대하며 천천히 먹어야 합니다. 영양소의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탄수화물, 주 에너지원으로 순간적인 힘을 낼 때 가장 먼저 사용되고요. 지방, 오랜 시간 운동하면 지방을 태워 에너지를 만듭니다. 단백질, 주로 근육을 구성하며 탄수화물과 지방이 소진된 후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무기질, 인체를 구성하는 뼈와 혈액에 필요한 성분으로 칼슘, 마그네슘 등이 있습니다. 비타민, 영양소의 기능을 돕고 피로회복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물, 인체의 약 칠십 퍼센트를 구성하는 물은 체온 조절을 돕고 영양소의 이동과 노폐물의 배출을 돕습니다. 운동 전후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데 평소에도 물을 많이 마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이 리터 이상 마시라는 말도 있죠? 체력 증진과 관리. 체력 증진의 원리는 운동을 반복하면 인체가 그 운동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체력이 향상된다. 따라서 자신의 체력 수준을 약간 넘는 강도로 규칙적으로 운동해야 체력 향상의 효과가 크다. 유연성 증진의 원리, 근력 근지구력 증진의 원리, 심폐지구력 증진의 원리, 종합체력 증진의 원리 중에서 우리는 근력, 근지구력 증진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운동 시 주의사항 보고 넘어갈게요. 근육통 예방과 운동 효과 향상을 위해 준비 운동, 정리 운동을 꼭 해줘야 합니다. 힘을 쓰는 도중에는 숨을 내쉬고 힘을 쓴 후에는 숨을 들이마셔줍니다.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기구를 선택하고 무거운 무게의 기구로 운동할 경우 꼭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서 하도록 합니다. 괜히 무거운 무게를 혼자서 힘들게 했다가 근육 다치면 더 아프겠죠? 꼭 무거운 무게 할 때는 보조자의 도움을 받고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기구를 선택해서 근육을 키우도록 합니다. 팔의 근육을 보면 이두근은 앞면에, 삼두근은 뒷면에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삼두근, 이두근 배우고 삼각근은 어, 어깨 위쪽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상체 운동에서 삼두근 운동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어, 덤벨 kickback이라는 운동이고 어떻게 하느냐면 무게를 들고 있지 않은 쪽의 손과 발은 벤치에 무릎을 구부리고 벤치에 올려 놓은 손은 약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깨 앞 체중을 지지하며 벤치에 올려놓는다. 덤벨을 들고 있는 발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안정된 자세를 유지한다. 그 다음 덤벨을 잡을 때 새끼손가락 중지에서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힘이 들어가도록 하여 잡는다. 네 번째, 어깨와 팔꿈치는 항상 지면과 수평을 이루며 자세를 유지하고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벌어진 상태를 유지한다. 다섯 번째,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어, 그림처럼 상하 삼두근 빨간색 부위로 표시된 곳의 운동이고요. 어, 자신의 무게에 맞게 해주면 됩니다. 초보자들은 어, 덤벨을 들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앞서 봤던 모습이죠? 세 번째 그림과 같은 동작인 덤벨 컬 동작이에요. 이두근의 부위는 쉽게 설명하면 알통 근육으로 말하면 쉽게 생각하겠네요. 대표되는 덤벨 컬 운동은 이두근 팔 근육을 고르게 키워줍니다. 고립된 운동이며 다른 관절은 전혀 사용하지 않고 움직임을 최대한 자제한 상태에서 팔만 굽히게 되니까 이두근만 고립시킬 수 있어요.
어, 어떻게 하느냐면 첫 번째, 어깨 너비만큼 발을 벌려 허리를 펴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편하게 섭니다. 두 번째, 양손에 덤벨을 잡고 당겨주는 느낌으로 들어 올린다. 그 대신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승모근이, 승모근 운동이 되겠죠. 세 번째, 자세를 유지하며 어깨와 팔꿈치의 위치가 수직 상태를 유지하도록 한다. 네 번째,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이 모습도 앞에서 봤던 그림 중 하나죠. 어깨 운동, 즉 삼각근이라고 하는 프론트 레이즈 운동입니다. 앞모습과 옆모습 보이나요? 운동 방법은 첫 번째, 어깨 너비만큼 발을 벌려 허리를 펴고 편안하게 선다. 두 번째, 덤벨을 양손으로 잡고 천천히 앞으로 들어 올린다. 양손으로 잡아도 되고 한 손씩 왔다 갔다 해도 됩니다. 세 번째, 팔꿈치의 각은 최소한 백삼십오 도로 정도를 유지한다. 어, 덤벨을 들 때 팔꿈치는 어깨 라인 정면으로 일직선을 유지한다. 너무 오버해서 들게 되면 어깨가 아니라 승모근이 더 힘이 들어가겠죠? 네 번째, 팔꿈치가 어깨 라인 정면을 벗어나지 않도록 한다. 다섯 번째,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한다. 최소한 일 초 이상은 정지했다가 내려야 합니다. 여섯 번째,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다음 주에는 건강과 체력관리 파트 중 헬스, 하체에 관한 수업을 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만나요.